안녕하세요. 거제 푸른신호등입니다. 저는 거제시 일운면에 있는 구 대명리조트입니다만은 지금 현재 이름이 바뀐 소노캄 거제 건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 여기에 숙박한 관광객들이 떠나는 것을 볼 수 있고, 오늘은 평일입니다만은 승용차를 이용해서 관광을 오시는 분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를 오시려면은 14번 국도를 타고 일운 터널을 지나서 한 10분 거리를 에 있는 소노캄 거제 건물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횟집과 불고기집, 그리고 건어물을 팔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에는 호텔이 또 하나 서 있습니다. 라마다 호텔이라는 건물이 돼서 많은 관광객들이 와서 숙박에는 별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건물 앞에는 야외 예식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만들어 놨습니다. 주변에는 지금 보기 좋은 색깔로 조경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바로 앞에 보이는 데는 여름철에는 가족과 애기들과 같이 놀 수 있는 수영장, 그리고 여러 가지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일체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건물 바로 밑에는 산책도로가 옥림 옥화마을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선착장은 일운면 선착마을을 해서 부두 쪽을 등대까지 나가는 도로가 되어 있어 여기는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끝부분에는 자그마한 공원도 있고 정자도 마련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일운면 해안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산책로를 엘리베이터를 타고 왔다가 되돌아오시는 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주간도 좋습니다만은 야간에 보면은 야간 전경이 보기가 좋을 것입니다. 가족들과 같이 거제 소노캄을 구경 오시면은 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거제 소노캄 건물 앞에서 잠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